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주정인입니다. 저는 올해 열아홉 살이며 특히 열아홉 살이라는 나이는 한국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기인데요. 이에 대한 저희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본인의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누군가에게는 대학이 목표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취업이 목표가 될 수 있듯이 각자의 목표하는 바가 모두 다릅니다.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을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빠르게 일을 배우고 싶었고 꼭 대학을 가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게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결국 취업의 길을 포기하게 되었고 한 번 더 저의 인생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를 말이죠. 저는 전자기기도 좋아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좋아하며 현재 하고 있는 영상 편집 또한 좋아하지만 제가 그 무엇보다 좋아하는 것은 저의 생각을 통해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제가 취업을 선택했을 당시에는 좋아하는 것들을 저 멀리 밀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고 싶은 일을 밀어낼수록 저희의 인생의 활력을 얻기는 힘들었습니다. 어린 나이지만 내가 정말 좋아하고 가슴 뛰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뉴스 기사를 보다가 허성태 배우에 관련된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연봉 칠천만 원을 받으시며 모두가 선망하는 대기업에 재직했던 허성태 배우는 일을 그만두고 사십 세라는 나이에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 배우는 본인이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남들이 바라왔던 일들은 걷어차버린 채 본인이 정말 원하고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각자 좋아하는 일들을 찾았으면 합니다. 나의 인생을 너무 가둬두지 않았으면 합니다. 현실과 이상을 생각해야 하는 건 알아요. 하지만 그 전에 나 자신을 먼저 돌봐주자는 거죠. 저는 이제 몇 달 후면 스무 살 성인이 됩니다. 무언가 지어지는 과정에 빠진 저는 이 분야에 대해 더욱 깊이 빠지기 위해 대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늘 배워나갈 것이고 도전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길을 가다 보면 넘어질 수도 있고 돌아갈 수도 있죠. 우리는 모두가 바라는 정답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인생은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넘어지면 좀 쉬었다가 일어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달리기 경주를 하는 게 아니에요.
각자 본인의 아름다운 삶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면 됩니다.